이번에 보여드릴 동영상은요, 조금 재미있는 제품 중에 하나입니다. 일반적으로 이제 누구나 다 쓰는 제품은 아니고요. 그냥 그 말 그대로 어떻게 보면 매니아를 위한 제품 중에 하나고요. 그냥 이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도킹 제품이에요. 노트북 도킹 제품인데 모든 노트북을 다 도킹하는 게 아니라 델 제품 중에서 rugged 제품이라는 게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 노트북 중에 하나가 델 rugged 노트북을 하나 쓰는데요. 그 rugged 노트북을 데스크에다가 도킹해 놓은 rugged 이제 desk dock 이렇게 이제 표현해 주고요. 여기에는 디스플레이 포트 같은 게 경우라든가 여러 가지 포트가 내장되어 있기 때문에 노트북을 데스크탑으로 쓰고 싶다, 그런 목적으로 사용했을 때 desk dock을 사용합니다. 그래서 델에서 나온 그 도킹 시스템 중에 하나인 desk dock, 델 Latitude Desk Dock 제품을 한번 이제 구매를 해봤고요. 이거를 한번 이제 박스를 보고 어떤 모양인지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이제 누구나 이제 다 사용하는 제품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아, 저런 것도 있구나, IT 제품에는 저런 것도 있구나 하는 관점으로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박스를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보면 이렇게 델 제품은 이렇게 이제 그 일반적 그 이제 색상이 옛날 색상이죠. 옛날 색상 박스에다가 이렇게 그 견적서 같은 거 들어있고요. 견적서 같은 거 들어있고, 그 다음에 요 박스 안에는 요 제품에 대한 내용들이 들어있고요. 정확한 제품 이름이 이제 위에 써 있긴 한데, 델 Latitude Rugged Display Port Desk Dock, 이름 되게 기네요. 예. 어쨌든 요 제품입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박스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찢어도 상관없을 것 같은데. 네. 주문서 내놓고, 다시요. 자, 됐습니다. 한번 오픈 한번 해보자. 저도 이 제품은 처음 보는 거라서, 사용하던 제품이 아니라 처음 보는 거라서 이렇게 들어있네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뭐 요거는 예상했던 것처럼 자, 해외 배송으로 들어온 제품이라서 자, 이렇게 3구라고 해야 되나요? 네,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이 안에 요만큼 박스가 들어있네요. 그래서 데스크 도킹, 요게 이제 메인 박스고요. 자, 이렇게 박스 안에 또 다른 박스를 한번 넣어놨고요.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메인 박스, 깔끔한 박스죠. 델 제품을 써보신 분들은 이렇게 이제 메인 박스 안에 또 다른 박스가 있는 것을 대부분 확인할 수가 있겠고요. 자, 그럼 얘 박스를 한번 다시 한번 뜯어보도록 하죠. 자, 그럼 이제 실제 물건이 들어있을 수 있는 디스플레이 desk dock이 있는 박스를 한번 끊어보고요. 저도 궁금해요. 어떤 모양인지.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래서 정확한 이름이 이렇게 되어 있네요. Latitude Rugged Display Port Desk Dock. 아, 이름 되게 길죠. 예. 델 제품 중에서 이제 그 rugged 노트북이 있거든요. 그래서 쉽게 말해서 방수, 방진한다 뭐 이런 식으로 하는 rugged 제품인데요. 그거를 바닥에 그 데스크탑용으로 깔고 사용하고자 할 때 사용하는 제품이고요. 그래서 자, 여기 어댑터 들어있고요. 어댑터 들어있고, 어댑터하고 그 다음에 전원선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기본 박스에다가 달랑 요거 하나에, 생각보다 가볍고, 아, 저는 이제 철제 제품일 줄 알았는데 그 느낌이 플라스틱이네요. 예. 약간 그 그림으로 봤을 때는 이게 이제 딱딱한 철제 제품일 줄 알았더니 플라스틱 제품으로 되어 있네요. 그래서 요것만 들어있고, 예, 이게 전부네요. 생각보다 간단하네요. 뭐 이 제품을 구매한 거니까 그런 건데 생각보다 더 간단하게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실제 제품은 데스크톱하고 전원선하고 딱 설명서까지 딱 요만큼 들어있네요. 예. 요만큼 딱 들어있습니다. 이게 전부네요.
자, 그러면 뭐 설명서 필요 없고요. 자, 얘도 보면 비닐 필요 없고, 비닐 빼고 본체만 보고요. 자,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래서 이제 여기에 그 도킹 관련된 걸 여기 꽂는 모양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받침대, 그 다음에 뒤에 포트 볼까요? 그래서 포트는 이렇게 이제 RGB 포트라든가 뭐 디스플레이 포트. 아, 디스플레이 포트가 두 개 들어있구나. 그러면 이제 노트북 말고 추가로 두 개의 화면을 더 쓸 수 있게 되어 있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USB 3가 3개. 그 다음에 네트워크선, 그 다음에 뭐 락 걸어놓은 거, 그 옆에는 없네요. 예, 아, 이쪽에는 오디오 단자하고 마이크 단자, 그 다음에 USB 하나 더 있고요. 끝, 끝. 뭐 바닥은 특별한 게 없을 것 같고요. 이렇게 되어 있네요. 예. 그래서 어쨌든 이제 노트북에다가 추가적으로 디스플레이 포트를 사용해서 외부에 그 이제 모니터를 연결한다든가 또는 RGB 모니터 연결하는 이런 식으로 사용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한번 데스크톱에다가 연결한 다음에, 자, 그러면 이거는 도킹 해제할 때 사용하는 거고, 그 다음에 얘네들은 어댑터 그대로 어댑터 들어있는 거니까 이거는 안쪽에 뜯어보자. 그러면 어댑터 빼고 불 들어오는 것까지는 한번 봐야 되겠죠. 그 다음에 얘도 한번 뜯어볼까요? 얘도 뜯고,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게 전부예요, 전부. 예, 이렇게 돼 있고, 여기다가 rugged 노트북 올려놓는 거고요. 뭐 특별한 거 없는데요. 좀 아쉬운 게 제품 자체는 그 rugged 노트북 자체는 단단하거든요. 근데 얘 자체는 굉장히 그런 거에 비하면 굉장히 가벼워 보여요. 예. 예, 그냥 플라스틱 모양이어가지고 그게 조금 이제 저는 철제 제품인 줄 알았는데 여기 부분이 약간 그 너무 좀 약해 보이는 그 플라스틱 제품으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래서 요거 풀고 한번, 그러면 한번 여기 이제 전원을 한번 제가 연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데스크 독에다가 전원을 연결한 다음에 제가 보니까 이렇게 되어 있네요. 뭐 특별한 건 없고요. 어댑터 자체가 그냥 하나가 더 있어 가지고 노트북 같은 경우, 노트북 어댑터 같은 경우는 그냥 굳이 갖고 다닐 필요 없이 이제 뭐 가방 같은 데, 외부에 나갈 때 가방 같은 데 넣어놓고 다니고, 그냥 도킹은 여기다 하면 딱 이제 넣으면 되겠네요. 그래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전원선은 지금 풀어서 이제 새 거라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이런 모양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전원 넣고 여기다가 노트북을 한번 도킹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 노트북을 도킹하기 위해서 조금 간격을 늘렸고요. 간격을 늘렸고, 제가 가지고 있는 러기드 제품이 있는데 얘를 여기 위에다가 한번 도킹 한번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올려놓는 거거든요. 그래서 잘 표시가 안 날 텐데, 자, 밑에 이제 여기 홈을 맞추고요. 홈을 맞추고 여기다 올려놓으면 되는데요. 이거는 이제 양손으로 해야 되기 때문에 이제 도킹 해 놓은 거를 바로 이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킹 시스템에다가 자, 러기드 노트북을 그대로 올려놓은 거고요. 이제 밑에 살짝 끼우고 위에다 놓으니까 그냥 바로 여기 이제 전원이 들어오는 것처럼 보이고요. 노트북 자체에 또 전원이 충전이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요. 이렇게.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렇게 올려놓고 얘를 이제 펼쳐서 쓰고요. 이제 평상시에는 뭐 얘를 이제 펼쳐서 쓰는 거죠. 그래서 일반적인 노트북을 이렇게 펼쳐서 쓸 수 있게 되어 있는 거고요. 이렇게. 그래서 평상시에 이렇게 이제 데스크 독으로 사용을 해줄 수 있는 거고요. 자, 그런 다음에 아니면 아예 도킹에만 올려놓고요. 굳이 노트북 뚜껑을 열 필요 없이 뒤에 디스플레이 포트라든가 RGB 포트에다가 VGA 포트에다가 뭐 이제 외부 모니터 연결해 놓은 상태에서 바로 그냥 전원 버튼 눌러서 전원 버튼을, 여기 이제 전원 버튼이 있거든요. 그러면 이 노트북이 켜지고 있는 거야. 지금 노트북이 켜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노트북 뚜껑을 열지 않고도 전원을 킨 상태에서 외부 모니터로 이제 작업이 해 놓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제 밖에 나갈 때는 이제 노트북만 빼서 갖고 다니면 되는 거고요. 평상시 이제 데스크 독이 있는 환경에서는 디스플레이 포트로 외부 모니터 연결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얘를 뚜껑 열 필요도 없이 외부 모니터로만 작업하다가 그런 다음에 그 뭐 이제 얘를 사용할 수 있는 거고요. 그런 다음에 뭐 이제 도킹을 빼고 싶다면 이제 얘 버튼 눌러서 도킹을 빼주시면 됩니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사용할 목적으로 만들어져 있는 게 데스크 독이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외부에 나갔을 때는 노트북으로 활용하는 거고요.
뭐 집에서라든가 사무실에서는 이제 도킹 시스템 하나 만들어 놓고 그 위에다 올려놓고 이렇게 이제 모니터를 킨 상태로 사용이 되는 거고요. 이렇게 사용했을 경우는 장점이 이제 외부 확장 포트 같은 경우는 노트북은 그대로 있는 그대로 놓고 사용해 줄 수 있는 거고, 이제 모니터라든가 마우스 키보드를 외부에 연결해 놓고 사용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노트북 화면을 열어봤습니다. 그러면 충전이 되면서 사용할 수 있게 되어 있고요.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이제 충전이 되면서 살 수 있게 되어 있는 거고요. 그런 다음에 만약에 얘를 여기서 이제 전원을 종료한다. 전원을 종료하게 되면 자동적으로 이제 전원 버튼이 종료가 됩니다. 그래서 이제 끌 수 있는 거고요. 외부 모니터라든가 외부 마우스 키보드 사용했을 때는 해당 장치를 사용해서 종료를 해주면 되는 거고요. 이렇게 이제 종료가 된 거고요. 전원이 꺼진 거고요. 충전은 이제 전원이 꺼져도 충전은 계속 되고 있는 거고요. 이제 얘 외부에 있는 그 도킹 시스템 되고 있는 거고요. 그런 다음에 외부에 밖으로 나갈 때는 얘를 눌러서 도킹을 해제해서 이런 식으로 그 노트북 따로 도킹 따로 이렇게 두고 작업을 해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자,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노트북하고 도킹해서 rugged 제품군이라고 하죠. 그래서 얘를 rugged 제품군들은 다 이 도킹 시스템을 쓸 수 있는 거고요. 얘를 통해서 이러한 이제 rugged 제품 같은 경우는 도킹해서 편하게 사용하기 위해서 뭐 구매를 한번 해본 거고요. 자, 외부에 나갈 때는 어쨌든 노트북으로 사용이 되고, 자, 평상시에는 그 사무실이라든가 집에서는 데스크탑 대용으로 다른 이제 외부 모니터하고 마우스 키보드를 사용해서 데스크탑 대용으로 사용할 때 사용하는 desk dock에 대해서 한번 그 여기 이제 언박싱 동영상을 한번 만들어 봤고요. 다음에 기회가 되면 얘를 세팅해 놓은 거, 실제 외부 모니터하고 마우스 키보드까지 세팅해 놓은 모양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요. 델 Latitude Rugged Display Port Desk Dock에 대한 언박싱 동영상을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